심장병 발병 1년 후 심한 기침하는 강아지 대처법. 박사님 안녕하세요. 제가 키우는 강아지는 14살 된 말티즈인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이맘때쯤 B2 단계 심장병 진단을 받고 박사님께 상담을 받았었는데요. 심장병 진단 후 심장약을 먹이지 않고 박사님께 우리펫의 심장영양제랑 기침영양제를 추천받아 먹인 지 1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간 큰 문제 없이 지내다가 얼마 전부터 강아지가 짖다가 또는 흥분하면 기침을 하더니 이제는 가만히 있다가도 기침을 하고 빈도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심장병이 더 진행이 돼서 혹시 폐수종까지 발생해 기침을 하는 것일까요? 박사님, 점점 강아지 기침이 심해지는 것 같은데 이젠 심장약을 먹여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앞선 상담에서 말씀드렸듯이 강아지 심장병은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주셔도 시간이 경과하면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강아지 나이가 14세로 매우 고령이기 때문에 심장병 진행이 더 빠를 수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티즈 같은 소형 품종 강아지의 심장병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위치해 여닫이 문 역할을 하며 심장박동 시 혈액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시키는 이첨판에 문제가 생긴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첨판에 문제가 생겨 여닫이가 원활하지 못하면 심장박동 시 좌심방에서 좌심실로의 정상적인 혈액 이동에 문제가 생기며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이동하지 못하고 남아있거나 또는 좌심실에서 역류한 혈액에 의해 물리적 마찰을 받는 좌심방이 커지는 심장비대가 나타나게 되는데, 지난 1년 동안 심장병이 진행돼 강아지 심장이 더 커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하기 때문에 강아지 목에 무엇인가 걸린 것처럼 또는 거의 울음소리 같은 기침을 하는 것인데 이를 마른 기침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강아지가 흥분 시 또는 운동 후 기침을 하다가 지금은 가만히 있을 때도 기침을 한다고 하셨는데요. 강아지 심장이 조금씩 커지고 있고 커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해 좁아지게 하기 때문에 이제는 가만히 있을 때도 기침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폐수종까지 발생했는지 여부는 흉부 엑스레이나 심장 초음파 검사로 알 수 있는데요. 기침의 형태로도 폐수종 발생 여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폐수종으로 인한 강아지 기침은 기침 시 코에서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인데요. 강아지 호흡기도 내 분비물이 증가해 불편을 초래하는 것이 원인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폐수종에 의한 강아지 습한 기침은 주로 강아지가 자다 일어나 새벽에 심하게 기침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강아지가 잠자는 동안 호흡기도 내의 분비물이 증가해 불편을 초래하면 이를 제거해 편안해지기 위해 강아지가 기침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폐수종으로 습한 기침을 하는 경우에는 마른 기침도 함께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런 강아지의 경우 이미 심장이 비대하기 때문에 습한 기침도 함께하고 또 기침을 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강아지 심장병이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고 또 폐수종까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는 강아지 심장병과 기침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지난 1년간 강아지 심장병을 잘 관리하셨지만 아이 나이가 14살로 상당히 노령인데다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 특성상 진행이 되고 있고 결과적으로 강아지 기침이 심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아지 심장영양제를 민들레잎에 의한 천연 이뇨작용이 포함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으로 바꿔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폐수종이 발생했는지 여부는 동물병원에 데려가 흉부 엑스레이나 심장 초음파 같은 검사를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심장병이 발병한 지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했기 때문에 폐수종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뇨작용이 포함된 심장영양제로 바꿔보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장영양제와 함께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RT 골드도 사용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닥터엠 RT 골드는 호흡기도를 넓혀주고 호흡기도 자극을 줄여주며 호흡기도 내분비물 배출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돼 심장병을 포함 다양한 원인에 의한 강아지 기침을 빠르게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강아지 심장영양제를 이뇨작용이 포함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으로 바꾸시고 기침을 빠르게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RT 골드를 함께 사용하며 강아지 상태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기침 등의 관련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그때 강아지를 동물병원에 데려가 검사를 받아보시고 결과에 따라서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있지만 심장약 사용을 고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